도둑 니콜라이 네크라소프. 파티에 초대받아 지독히도 더러운 거리를 바삐 지나가다가 어제 나는 천한 장면을 보고 충격받았다. 흰빵 한 개를 도둑 맞은 가게 주인이 벌벌 떨면서 하얗게 질린 채 갑자기 울부짖으며 가게에서 뛰어나와 소리 질렀다. 도둑 잡아라! 도둑은 금세 둘러싸여 잡혔다. 한입 베어문 빵이 그 손에서 떨고 있었다. 그는 맨발에 더러운 누더기를 걸치고 있었고 병색이 남아있는 얼굴에는 수치와 절망과 애걸과 공포의 흔적이 뚜렷하였다. 지서장이 와서 부하를 부르고 사건을 조목조목 훌륭하게 수사하여 도둑을 경찰서로 위세당당하게 데려갔다. 나는 마부에게 외쳤다. 자, 가자! 그리고 내게 유산이 남겨진 데에 대해 황급히 신에게 감사기도를 드렸다. 이 시를 처음 읽고 잠시 동안 저는 어떤 표현도 하지 못하고 숨죽여 가만히 시를 다시 들여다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진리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평생 찾아다니고 고민하고 얻으려 노력하는 진리 말입니다. 제가 감히 진리를 운운하는 것도 사실 조심스러운데요. 허기를 달래기 위해 다른 사람의 빵을 훔쳐 한입 베어문 시 속의 불쌍한 사나이에게 죄를 묻는 것이 진리인지 아닌지 근본적인 삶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 하게 만드는 네크라소프의 시입니다. 그런 우리 삶에 대해 근본적 질문을 하게 만드는 그림 또한 여기 있습니다. 니콜라이 게의 진리란 무엇인가입니다. 그림이 때론 시가 되고 소설이 되고 철학이 되고 그리고 가르침이 됩니다. 그림을 통해서 힐링하기도 하고 진리를 터득하기도 하죠. 그런 면에서 진리란 무엇인가는 단순한 그림이라기보다는 일종의 가르침이란 생각이 듭니다. 사람에 대한 애정과 인간 본연의 선한 양심을 바탕으로 무엇을 고민하고 무엇을 판단해야 할지 그 길을 잡아주는 그런 그림이죠. 예수와 빌라도가 마주보고 서 있습니다. 한 사람에겐 밝고 화사한 빛이 비추고 다른 한 사람은 그늘과 어둠 속에 서 있어요. 빛 속에 있는 사람은 권력의 상징 빌라도 총독이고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림은 요한복음 18장에 나오는 빌라도와 예수의 대화를 바탕으로 그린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에게 네가 왕이냐? 라고 질문을 하고 이에 예수는 난 왕이다. 난 진리를 위해 태어났고 그것을 위해 세상에 왔으니 진리를 증인하려 한다. 그러므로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고 따를 것이다. 라고 답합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에게 되묻습니다. 네가 말하는 진리가 뭔데? 예수는 이에 답하지 않고 무섭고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으로 빌라도를 응시한다라는 성경의 상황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린 거죠. 진정 선한 것은 무엇일까요? 배가 고파 죽어가든 말든 남의 빵을 훔친 병든 사람을 호되게 응징하는 것이 진리일까요? 아님, 죄를 짓더라도 다른 사람의 아픔을 다독여주는 것이 선일까요? 일반적으로 그림에서 선과 악, 진실과 거짓을 표현할 때 키아로스쿠로를 자주 씁니다. 명암 대조법이죠. 특히 렘브란트의 작품에 많이 나타나는데 선에는 밝은 빛을 주고 악의 영역에는 어둠을 주어 극적 효과를 내어 작품의 주제를 극대화시키는데요. 여기 보이는 아닥사스다, 하만, 에스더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의 진리란 무엇인가에서는 반대로 진리와 선인 예수 그리스도가 포승줄에 목인 채 어둠 속에 묵묵히 서 있습니다. 반면 비단 옷을 입은 살찐 빌라도는 환한 빛을 등에 업고 거들먹거리고 있죠. 거짓 잣대를 들고 진실인 양 선을 물으러 하는 듯합니다. 근데 왜 니콜라에게는 어둡고 칙칙한 그늘 속에 예수를 두었을까요? 그건 어둠 속의 예수를 표현함으로써 쉽게 얻을 수 없는 진리와 선의 성격을 설명하고자 한 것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찾고 고민해야만 손에 넣을 수 있는 진리와 선은 자동 인출기의 물건처럼 돈을 넣고 누르면 나오는 인스턴트 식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끝없는 노력과 연구, 자기 성찰을 해도 진리를 찾을 수 있을까 말까를 보여주는 거죠. 현실은 수많은 빌라도들이 잘못된 선과 도덕의 잣대를 휘두르며 올바른 정신을 좀먹게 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진리와 선은 쉽게 얻을 수 없다고 개는 단호히 말을 하죠. 조금만 주의력을 흐트려도 거짓이 참이 되는 세상이니 어둠 속에 있는 선과 진리를 밝은 곳으로 끌어내는데 우리는 열과 성을 다해야 한다는 것이 니콜라이 게가 그림 진리란 무엇인가를 통해 보여주고자 합니다. 어둠 속에서 두 손이 포박된 예수처럼 진리와 양심을 외치는 자는 외롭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차갑고 어두운 현실 속에 내팽겨질 때가 많죠. 바로 진리와 선은 쉽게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리와 선을 향해 끊임없이 정진해야 올바른 진실이 세상의 빛을 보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찾아야만 참다운 진리가 될 수 있음을 빌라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빌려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크라소프의 시와 니콜라이 게의 그림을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들에게 진리는 무엇인가요? 우리 시간을 두고 차분히 고민해 볼 그런 주제입니다. 또 재밌는 주제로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여러분.